안녕하세요. 다육할매입니다. 오늘은 연연 날씨가 엄청 화창하고 좋죠. 바람 한 점 없이 아주 그냥 여기 베란다 온도가요 이십오 도예요. 아니 이십육 도. 그래서 오늘은 할매도 좀 흙장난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지금 한창 재미있게 분갈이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쵸? 또 마음이 붕, 날이 따, 날씨가 따뜻하니까 마음이 붕 떠셔가지고 또 다육이 구입하시러 가신 분도 계실 거고, 그쵸? 근데 건강들 조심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흙장난 한 거를 영상에 한번 찍어 본답니다. 엄청 날씨 좋아요. 그리고 할매는 며칠 전서부터 이렇게 조금 선반을 햇빛 좀 보게끔 이렇게 조금 바꿔놨어요. 이거는 다음에 다 좀 또 정리를 하면요 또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은 요거 찍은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저 콩란이요. 콩란이죠, 얘가? 콩란. 얘가 남들 다 여러분들도 키워보시, 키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주 이쁘게들 잘 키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뭐 그렇게 비싸지도 않더라고요. 저렴, 저렴한 아이가 돼가지고 새 포트를 가져왔어요. 빨간 풀에. 그런데요, 내가 얘를 심다가요 이렇게 머리 아픈 애인 줄 몰랐어요. 어떻게 바닥만 되면 다 뿌리가 그냥 중간중간에 다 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느라고 이 화분에다가 심어 봤는데요. 아주 혼났습니다. 힘들어서. 그래서 결국은 뭐 어떻게 어떻게 심었는데요. 꽃이 또 요런 꽃이 피네요. 얘는요, 요렇게 요렇게 이쁘긴 이뻐요. 그래서 한 번도 안 키워봤어요. 얘가 어떻게 보면은 이쁜데 어떻게 보면은 아유 너무 다닥다닥 붙어가지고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번엔 한번 키워봐야 되겠다 싶어서 구입을 참 오래됐어요. 데리고 온 지. 그래서 오늘 날씨 따뜻하니까는 흙장난을 좀 해봤고요. 또 얘는요, 오색, 오색 기린초? 기린초죠? 오색 기린초. 얘도 키워, 어떤 분이 키우셨는데 아주 이쁘더라고요. 여기 화분에 꽉 찬 느낌이 들고요. 여기 꽃송이가 보면은요, 장미꽃 같아요. 이뻐요. 여기가 꽃송이가 요렇게 보이시나요? 사람, 어, 요렇게 보여야 되나. 근데 여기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잘 키우면은 여기 화분에 꽉 차서 이쁘다고요. 그래서 얘도 그냥 뭐 그 하나 구입했어요. 얘도 얘 콩란이랑 얘랑 또 얘요. 얘가, 얘는 루비요. 얘 먼저 번에 저 아파트에서 누가 버린 중에서 몇 개 죽은 게 있는 것 같아서 혹 얘는 뭐 잘 자란다는 그런 그 유튜브에서 봐가지고 한번 그거를 주워다가 심었더니 어머 다 살아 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만 있으면 좀 쓸쓸할 것 같아서 얘를 빨간 포트를 한 포트 싸더라고요. 천 원이에요. 그렇게 사다가 이렇게 심었, 심었어요. 잘 자라주겠죠? 이쁘죠? 근데 얘도 심기는 뭐 이제 콩란보다는 괜찮아요. 그냥 뚝뚝 뭐 콩란도 잘라서 심은 거 많아요. 얘도. 근데 얘도 그냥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심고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꽃이 이렇게 노란 꽃이 피네요. 이쁘죠? 그렇고 얘 아카시아 꽃냄 저기 뭐야 향기가 나는 애. 얘 이름 또 잊어먹었네. 또 알았는데. 그래서 얘도 한번 실패를 했으니까 한번 도전 또 해보는 겁니다. 얘는 그렇고 얘 간주. 얘가요 요 뒤에 요거 하나 요거 요 번호 적힌 거 얘를 하나 사다 심었는데 얘가 그렇게 잘 안 커요. 안 자라고 조금 이상하더라고. 그래서 뭐 얘도 그렇게 만족한 가격이 돼가지고 얘도 싸요. 그렇게 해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그래서 얘하고 간주하고 오색기린초하고 요 콩란하고 얘 루비, 이 루비하고 얘 향기 나는 얘 아카시아 꽃 향기 나는 얘, 얘 아우 얘 이름이 머릿속에서는 뱅뱅 도는데 잘 크다가 보냈어요, 올여름에. 그래서 다시 시도해 보려고 데리고 오나, 데리고 왔고요. 그래서 <coughs> 아우 사례가 됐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할매가 흙장난을 해봤어요. 했는데 얘는 지금 마사토를 못 갈아내. 마사토가 여기 마사토 깔게 모자라서 못 갈고 이제 얘 구입하다 깔 거고요. 그렇고 또 요것만 분갈이 얘 해준 것만 해도 좀 아쉬워서 얘요. 아우렌시스. 얘가 저기 뭐야 한 몸인데 다 저기 뿌리가 고사됐잖아요. 그래서 그거 이렇게 다 꺾어서 적심한 애들이 뿌리가 보니까 내렸더라고요. 큰 데다 심어, 여, 여기다가 심었더랬는데 뿌리가 다 내려가지고 여기다 심었어요. 이제 뿌리가 더 내리면 이제 제대로 된 화분에 이제 제대로 된 화분이 아니라 편안하게 심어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얘를 이렇게 옮겨봤고요. 또 얘는 까라솔.
까라솔인데 다 그냥 위에를 꼬집, 위에 여기를 꼬집게 하면은 자구가 많이 생기죠. 생기는 대신에 이 대가 굵지를 못하니까요. 다 이렇게 넘어지고. 그래서 저는 요 밑에 이 얘 온 가지에서 나온 얘네들 밑에 저기에서 이렇게 뻗쳐 나온 거 밑에서 나온 애들을 다 잘라줬어요. 뿌리는 좀 어떻게 좀 길게 좀 키워보려고요. 좀 목대 좀 되게, 목대가 좀 두툼하게 키워보려고, 좀 튼실하게. 그래서 옆에를 다 잘라줬어요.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뿌리 내리면은 심어주려고 얘를 다 척심을 해가지고 여기다 심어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해봤어요. 그냥 흙장난 하니까 아주 기분 좋네요. 오래간만에 그냥 하나 둘씩 하는 거는 영상 찍지도 않고 그냥 요렇게 오늘은 한꺼번에 요렇게 했답니다. 요렇게 이쁘죠? 얘 간주 물을 한번 뿌려줘야 되겠어요. 날 따뜻하니까는 살짝 때리고 말라, 그냥 엄청 말랐더라고 흙이. 그렇고 얘는 오색기린초. 얘 꽃이 핀다고 그냥 한 번도 안 키워봤으니까는 꽃 핀 거는 못 봤어요. 근데 꽃 핀다고 그러셨으니까 꽃 피갔죠? 꽃 안 펴도 뭐 잎 자체가 여러 가지 색 나오니까 한번 키워봐야 보려고 데리고 왔답니다. 좀 물 좀 주고요. 아, 얘 머리는 아프네. 나 얘가 그렇게 심는 게 머리 아픈 줄 몰랐답니다. 그래서 여기 좀 활짝 대라고 물 좀 주고요. 그리고 얘는 분갈이를 해준, 해준 애예요. 얘는 왜 분갈이를 해줬냐면 뿌리가 없는 뿌리를 레드 핑클 뿌리가 있었는데 뿌리가 고사됐는지 그냥 실뿌리가 나다가 어떻게 그냥 안 나고 그대로 잎이 이상해서 뽑아보니까는 뿌리가 말랐어요. 그래서 흙을 조금 저기 뭐야 상토를 조금 넉넉하게 섞어서 한번 심어봤답니다. 얘는 이렇게 물 좀 뿌려주고요. 얘 루비 키우고 싶었는데 주룩주룩 내려오는 게 별로라서 안 했는데 콩난하고 루비 이렇게 한번 키워볼게요. 하고요. 그리고 얘는 아우렌시스 뿌리. 아, 얘 오래된 묵은둥인데 고사, 뿌리가 고사돼가지고 다 적심해서 했는데 뿌리가 하얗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옮겨줬답니다. 그 얘는 까라솔.
까라솔 가지에서 띄어서 이렇게 다 심었습니다. 뿌리 나면 이제 옆에다가 심어서 모아 심게 하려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찍어 봤답니다. 네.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요. 행복하세요. 또 찍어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조금 실수가 있고 모자란 뜻 해도 예쁘게 봐주세요.